사람은 사랑을 위해서, 사랑에 의해서, 사랑을 목적으로 존재하는 사랑의 상생 공동체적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사랑하는 것만큼 행복하게 잘 살 수가 있고 의미와 가치가 있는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안녕하세요. 행복 나눔 힐링티비 섬김이 빌립입니다. 오늘 행복 성공 이제 학습 심화과정 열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간이 행복하려면 이제 죽도록 사랑해야 하고 사랑을 받아야만 행복할 수 있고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주제로 이어서 함께 사유하고 숙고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상생해야 할 공동체적 존재라는 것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러므로 인간은 서로 믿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하고 죽도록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모든 일에 초협력적으로 유기적으로 협업을 할 수 있어야 행복할 수 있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지인이 몇이나 있습니까? 죽도록 사랑할 수 있는 이웃과 지인이 몇이나 있습니까? 모든 일에 유기적으로 초협력적으로 서로 도울 수 있는, 협동할 수 있는, 이 협업할 수 있는 지인이 몇이나 있습니까? 이 질문의 답을 자신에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해보니까 아무리 돌아보아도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협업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십구 세가 되던 해 저는 살아온 지난 날들을 돌아보며 제 자신을 처절하게 성찰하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내가 지난 육십여 년을 어떻게 살았는지, 정말 행복했는지, 그리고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이 성공적인 삶을 살았는지 처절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밤을 지새우면서 아파하며 울었는지 모릅니다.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 저는 행복하지 못했고 성공적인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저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를 소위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았습니다. 교도소, 유치장, 병원에서 그들을 돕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고요. 노숙인들을 이제 섬기는 일을 했죠. 쉼터를 운영하고 있고 또 노숙인들의 그 자활을 돕는 일을 해왔지요. 그리고 지금도 몇몇 이 장애인들과 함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 자신을 돌아보면 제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인간 관계망에서 벗어난 아웃사이더들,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저를 처절하게 돌아보니 그 모든 봉사가 사랑으로 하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열정, 열의, 열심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정, 열의, 열심이 사랑이 동기가 아니라 의무적이었고 그것이 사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감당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사명으로 교도소를 방문해서 복음을 전하고 영치금을 나눠주고 먹을 것을 나눠주는 일을 했습니다. 유치장을 찾아가서 간식을 나눠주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지요. 노숙인들에게 무료급식을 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살은 것 같은데 정작 저는 그들을 사랑하지 않았고 또 사랑에 목숨을 거는 이 죽도록 사랑하는 의지적 사랑이 제 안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예수님께 책망을 들은 적이 있죠. 너는 사랑이 부족하다. 사랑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요, 돌아보니까 그 모든 수고가 내 자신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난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지식과 모든 비밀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아무 믿음이 있을지라도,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처럼 제가 삼십여 년 비교적 남을 위해 이웃을 위해 살아온 것 같은데 정작 나를 돌아보니 나의 이 남은 여생 가운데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랑할 수 있는, 협업할 수 있는 이웃이 없다는 것과 지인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담했습니다. 나는 패배자요 실패자였던 것입니다.
삼십여 년의 나의 삶의 여정에서 수고한 모든 일들이 제게는 아무 유익이 없는 일이었던 것이죠. 제게는 죽도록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전력 투구하는 삶을 살고 있지만 죽도록 사랑을 해야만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있다는 이 행복 성공의 원리를 모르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원합니까? 성공적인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서로 사랑하는 일에 목숨을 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사는 길이요, 행복의 길이요, 성공의 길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